안녕하십니까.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 소장 홍성남 신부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속을까봐 전전긍긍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속고 난 뒤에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왜 내가 속는 걸 보면서 가만히 보고만 계시냐고 항의하는 것이죠. 물론 속는 것은 억울한 일입니다. 그러니 억울한 일이 일어나지 않게 막으려면 어떤 모험도 시도하지 않으면 됩니다. 가지 않던 길은 절대로 가지 않고 계획이 없던 즉흥적인 일은 절대로 하지 않으며 항상 원리 원칙에 따라 살던 대로 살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 살다 보면 삶은 단조로워지기 시작합니다. 짜증이 나고 무기력해진다는 것이죠. 심지어 냉소적이 되기도 합니다. 내 안의 열정은 다 식어버리고 마치 무맛이 나는 배처럼 살게 됩니다. 살다 보면 때로 배신도 당하고 속는 것도 감수할 필요가 있습니다. 죽은 듯이 단조롭게 살면 모를까 배신과 속임수에 한 번도 당하지 않고 살기는 어렵습니다. 인간은 호기심이 많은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단조롭게만 살 수 없습니다. 만에 하나 세상에 속을 수 있어도 언제나 새로운 인간관계를 추구하는 것이 인간의 숙명입니다. 그러므로 배신당한 자신을 바보 같다고 질책하지 말고 털고 일어나서 또 새로운 것을 찾아 나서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인생이 풍요로워집니다. 나의 삶을 개선시킬 사람은 나뿐입니다. 행복은 내 안에 달려있지 외부 조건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뀔 때 다른 사람들도 나를 따라서 변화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내 생활을 개선해주고 나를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살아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을 원망하지, 원망하면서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차라리 그럴 시간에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움직일수록 눈에 보이지 않는 불안은 줄어듭니다. 생각에서만 머물지 않고 무엇인가를 할 때 그것이 비록 작은 일일지라도 안도감을 갖다 주는 것입니다. 위험을 인지하고 그에 대응하여 행동하도록 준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 자신의 문제에 이렇듯 책임의식을 갖고 행동하면 다른 사람들도 긍정적으로 반응합니다. 머뭇거리지 않고 발걸음을 떼면 정서적인 지지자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자, 시인 송복례님이 전해드리는 정동진 절터에서라는 시 보냅니다. 주인 없는 절에서 동해를 바라보니 있어야 할 사람은 없고 들렀다 가는 사람들이 많아. 고요 깨트린 술병들이 수평선 쪽으로 밀려나가 돌아오지 못하였는지, 그래도 약사 열애는 아침마다 햇살과 함께 아픈 이들 찾아 길 떠나는지, 지나는 길에 약수 한 모금 마신 중생 생겨도 돌아가는 뒷모습에 건강한 파도소리, 바다에서는 하늘과 바다를 가르는 이성의 칼날이 수평선에 걸리고 순진무구한 물방울들을 절터 아래 바위로 돌려보내는데 파도의 높이에 모든 것 뛰어보내도 가시지 않을 것 같은 아쉬움. 기도해야 할 사람보다 지나가다 들른 사람이 많아 빈 절터는 허허른 속을 파도소리로 채운다. 무슨 사연이 있었을까? 대웅전은 남쪽을 향해 있고 약사여래는 동해를 바라보고 있다. 강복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셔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홍성남 신부였습니다.